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십육일 월요일 예수 따르기와 돈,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돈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어라, 이런 말씀을 예수가 하셨는데 마태복음 저자는 하늘에 어떻게 돈을 쌓아두는지 설명하지는 않았습니다. 하늘로 계좌이체를 하라는 건지 아니면 교회 성당에 바치라는 건지 목사 신부에게 갖다 주라는 건지 말하지 않았습니다. 어, 분명한 것은 교회 성당에 바치거나 목사 신부에게 주는 돈은 하늘과 관계가 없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어, 이 말은 유다교에서 자선을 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음, 재산 정도에 맞게 자선을 베풀어라. 가진 것이 적더라도 주저하지 말고 작은 거라도 베풀어라. 이런 유다교의 가르침이 있습니다. 예수에게 어떤 부자가 와가지고 선생님, 제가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러니까 예수가 말합니다. 가서 당신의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주시오. 그리고 나를 따라오시오. 당신 재산의 이분의 일도 아니고 십 퍼센트도 아니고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주고 그리고 나를 따르라. 부자 청년은 슬피 돌아갔습니다. 예수 제자 되는 것보다는 재산을 지키겠다는 거죠. 자, 그런데 오늘 이 귀절이 우리 교회 성당에서 아주 잘못 설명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 믿으면 부자 된다. 교회 다니면 부자 된다. 이거 전부 사기꾼들이 하는 거짓말입니다. 하늘에 쌓으라는 말은 자선을 베풀라. 내가 돈이 있든 없든 자선을 베풀라. 그 자선은 가난한 사람, 고통받는 사람, 우리 인류를 위해서 꼭 필요한데 돈이 없어서 고통받는 사람에게 갖다 주라는 겁니다. 내가 가진 것이 많아서 주는 게 아니고 가진 것이 적어서 안 주는 것도 아닙니다. 현재 제가 갖고 있는 저금 통장의 돈의 일부는 가난한 사람에게 돌아가는 것이 옳고, 지금 내가, 내가 잘해서 번 돈 같지만 대부분은 하나님이 은총을 주신 것도 있지만 대부분은 우리 자본주의 사회의 나쁜 논리에 내가 참여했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부정부패를 하지 않으려고 해도 내가 돈을 번 과정에 숨겨있는, 어, 참여하고 있는 수많은 잘못된 거에 내가 참여했기 때문에 돈을 번 것입니다. 그걸 전부 되돌리라는 뜻입니다.
이 방송을 들으시는 여러분은 이미 다 그렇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 성당에서 아주 거짓말인데 진실처럼 돌아다니는 말들이 몇 개 있습니다. 첫째는 어, 교회 성당 다니면 부자 된다. 이거 전부 사기꾼들이 하는 거짓말입니다. 신약성서 어디에도 교회 성당 다니고 예수 믿으면 부자 된다는 말은 없습니다. 또 우리 성서에서는 하나님과 재물을, 돈을 함께 섬길 수 없다는 무서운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돈이 많다면 왜 하나님과 돈을 같이 섬길 수 없는지를 심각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돈이 많으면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보다는 돈에 의지할 수 있고, 돈이 많으면 다른 사람을 얕잡아 볼 수 있고, 돈이 많으면 자기 자신에 대한 지나친 자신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돈이 많으면 겸손하기 어렵게 되고 그런 하느님을 멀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위험이 많으니까 그런 위험을 어, 없애려면 갖고 있는 돈을 줄이는 게 좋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집에 가봤는데 그분이 아주 부자였습니다. 그런데 집에 보니까 한자로 액자에다 감복이라는 글자를 써놓았습니다. 복을 줄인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선생님, 왜 저 감복, 복을 줄인다는 말을 써놨습니까? 그랬더니 제가 너무 많은 복을 받아서 너무 많이 돈을 벌으면 제가 다른 사람도 얕잡아 볼 수 있고 하나님도 우습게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두려움을 없애기 위해서 저렇게 썼습니다. 그분은 본인이 번 재산의 상당 부분을 항상 가난한 사람에게 베풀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하시겠죠? 첫째, 돈에 대한 너무 많은 기대를 하면 하나님을 멀리할 수 있습니다. 아니, 돈도 섬기고 하나님도 섬기면 되잖아. 이런 얄팍한 생각을 가지면 반드시 벌을 받습니다. 여러분, 돈에 대한 태도가 우리 인생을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돈에 대한 태도가 하나님에 대한 우리 신앙을 흔들리게도 할 수 있습니다. 돈에 대한 지나친 집착, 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돈에 대해서 갖고 있는 그 우상 숭배적인 태도는 우리 예수 하나님과 거리가 멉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